안녕하세요, 꼬마과학자 친구들. 과학을 알려주는 송기진 선생님입니다. 오늘은 2단원 지구와 달의 운동 8차시 여러 날 동안 달의 위치는 어떻게 달라질까요에 대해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교과서가 있는 친구들은 과학교과서 38쪽을 참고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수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 우리 달의 모양에 따른 이름을 배워보았습니다. 여기 있는 달은 이름이 무엇일까요? 혹시 기억하시나요? 잘 기억이 안 난다고요? 선생님이 외우는 방법을 알려줬는데 그건 기억하시나요? 상현달과 하현달을 쓰는 방법에 따른 외우는 방법을 알려주었습니다. 상현달은 이렇게 쓰기 때문에 오른쪽 이 볼록한 반달을 우리 상현달이라고 하고, 하현달은 반대로 왼쪽부터 시작하기 때문에 왼쪽이 볼록한 반달을 우리 하현달이라고 하였습니다. 그럼 이 달의 이름은 무엇인지 다시 한번 생각해 봅시다. 다 이제 알겠나요? 맞아요. 이 달의 이름은 상현달입니다. 그렇다면 이 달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다들 알고 있죠? 이 달은 공 모양의 보름달입니다. 자, 마지막. 이 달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오른쪽이 눈썹 모양인 달은 우리 초승달이라고 하였고, 왼쪽이 눈썹 모양인 달은 우리 맞아요, 그믐달이라고 하였습니다. 다들 기억하시나요? 그렇다면 오늘 선생님과 함께 여러 날 동안 달의 위치 변화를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모양은 변화하는 걸 알았습니다. 그럼 달의 위치는 어떻게 변화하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배울 내용은 여러 날 동안 같은 시각에 달의 위치를 한번 관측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여러 날 동안 같은 시각, 같은 장소에서 달의 위치와 모양을 관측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달을 관측하려는 장소에서 나침반을 이용하여 동쪽, 남쪽, 서쪽을 확인합니다. 남쪽을 중심으로 주변 건물이나 나무 등의 위치를 표시합니다.
만약 아무 표시가 없다면 다시 측정할 때 여기가 남쪽인지 여기가 동쪽인지 구별을 할 수 없기 때문에 주변 건물이나 나무 등으로 위치를 표시해 둡니다. 세 번째, 저녁에 시간을 정해놓고 남쪽 하늘을 보면서 달의 위치와 모양을 관측하여 기록합니다. 이때 시간은 항상 같은 시각에 관측을 하여야 합니다. 마지막, 여러 날 동안 같은 시각에 달의 위치와 모양을 관측합니다. 자, 그러면 우리 같은 시각 같은 장소에서 달의 위치와 모양이 어떻게 달라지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모양은 지난 시간에 배웠습니다. 우리 음력 2일에서 3일 무렵 무슨 달이 떴었나요? 맞아요. 우리 음력 2, 3일경에는 초승달이 떴습니다. 그 다음 음력 7일에서 8일 무렵 무슨 달이 떴었나요? 맞아요. 오른쪽이 반달인 상현달이 떴습니다. 그리고 음력 15일 보름달이 떴고요. 그 다음 음력 22일에서 23일 무렵 왼쪽이 볼록한 하현달이 떴습니다. 마지막으로 음력 27일에서 28일경 그믐달이 떴습니다. 이 그믐달이 다시 없어졌다가 다시 초승달, 상현달, 보름달, 하현달, 그믐달 이런 식으로 반복이 되는데 이 주기가 30일 정도였습니다. 그래서 이 30일을 기준으로 만든 달력이 우리 음력이었습니다. 그럼 우리 모양은 알고 있는데 위치가 어떻게 변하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밖에 나가서 동쪽, 남쪽, 서쪽을 표시하고 음력 2, 3일 무렵 저녁 7시에 달을 관측했습니다. 우리 음력 2, 3일이면 무슨 달을 관측할 수 있었나요? 맞아요. 음력 2, 3일이면 초승달을 관측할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초승달이 어디에 있었냐면 서쪽 하늘에서 초승달을 관측할 수 있었습니다. 음력 7, 8일 무렵 저녁 7시에는 무슨 달을 관측할 수 있을까요? 맞아요. 음력 7, 8일이면 오른쪽이 볼록한 상현달을 관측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 상현달이 저녁 7시에는 남쪽 하늘에서 관측할 수 있었습니다.
그럼 음력 15일 무렵 저녁 7시에는 무슨 달을 관측할 수 있을까요? 다 알고 있죠? 공 모양의 보름달을 관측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음력 15일에 저녁 7시에 관측을 해봤더니 보름달이 동쪽 하늘에서 관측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 달의 위치가 어떻게 변하는지 한번 예상해 볼까요? 우리 초승달일 때는 음력 2, 3일경 저녁 7시에 서쪽 하늘에 떴습니다. 그리고 음력 7, 8일경 저녁 7시에 남쪽 하늘에서 상현달을 관측하였습니다. 마지막 음력 15일경 저녁 7시에 동쪽 하늘에서 보름달을 관측하였습니다. 그럼 달의 위치는 어떻게 변하는 걸까요? 네, 여러분들 다 눈치채셨나요? 달은 서쪽에서 동쪽으로 위치가 변합니다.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2, 3일경 서쪽 하늘에서 초승달이 떴다가 7, 8일경 남쪽 하늘에서 상현달이 뜬 후 마지막 음력 15일경 동쪽 하늘에서 보름달이 뜹니다. 다시 정리해보면 달은 서쪽에서 동쪽으로 날마다 조금씩 위치를 옮겨가면서 그 모양도 달라집니다. 기억하셨나요? 그럼 오늘 배운 내용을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달의 모양과 위치 변화는 음력 2, 3일 무렵에는 서쪽 하늘에서 초승달이 보이고 음력 7, 8일경 남쪽 하늘에서는 상현달이 보입니다. 음력 15일경 동쪽 하늘에서는 보름달이 보입니다. 이걸 통해서 서쪽에서 동쪽으로 날마다 조금씩 위치도 변하고 모양도 변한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여러 날 동안 관측한 달의 모양과 위치 변화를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태양이 진 직후 초승달은 어느 하늘에서 보이나요? 맞아요. 저녁 7시 무렵 서쪽 하늘에서 보입니다. 상현달은 저녁 7시 무렵 어느 하늘에서 보이나요? 맞아요. 남쪽 하늘에서 보입니다. 마지막 보름달은 동쪽 하늘에서 보입니다. 이걸 통해서 여러 날 동안 달의 위치는 서쪽에서 동쪽으로 날마다 조금씩 옮겨가면서 그 모양도 달라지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다 이해하셨나요? 오늘 배운 걸 토대로 다음 시간에는 지구와 달 모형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꼬마과학자 친구들 모두 수고 많으셨습니다.